이 저녁에 휘파람 하니까 저분이네. 안녕하세요. 시청자분 오셨으니까 매너 게임 해야 되겠다. 원래 매너는 차! 매너하면 또 호프지. 차! 저기요, 매너 게임 합시다. 오케이. 오세요, 오세요. 짬발. 그렇지. 병신. 짬발. 와이! 깜짝이야. 뭐야? 뭐야? 아, 저 13이구나. 두두두두. 아, 아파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현월 막히면 안 되네. 아, 이터널 클래스. 아니. 아. 또 현월 쓸 것 같았죠? 하지만 한 번 더. 더블 대가리? 오케이. 어딜? 한 번 더 뒤 돌아봐요. 뒤 돌아봐. 뒤 돌아봐. 뒤 돌아봐. 야이씨! 이게 뭐야? 짜치. 더블. 봤습니까? 하, 이 정도 돼야 이터널 하는 거야. 인정? 포야! <laughs> 짬발, 짬발. 뒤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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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돌아. 어머! 어딜 만져요?
어씨. 내가 맞은 줄 알았네. 안돼, 안돼. 집착해. 어! 저기요, 매너 게임 하시죠? 비매너, 비매너. 매너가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. 에? 어? 닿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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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역시 매너남이야. 아, 역시 매너 쩔었어. 봤어요? 이게 매너지. 도망이라니 계급이 한 계급 차이 나잖아. <laughs> 푸들이래. 푸들 좋아하시나 보네.